식사.
餐，餐。
1인분.
一份，一份。
1인분 주세요.
一份，谢谢。一份，谢谢。
몫, 공유하다.
份，份。
감사해요.
谢谢，谢谢。
2인분 주세요.
两份，谢谢。两份，谢谢。
주세요.
请，请。
가리키다. 포인트.
点，点。
음식 주문.
点餐，点餐。
주문하시겠습니까?
点餐吗？点餐吗？
음식을 주문할게요.
我点餐，我点餐。
차.
茶，茶。
차 주문.
点茶，点茶。
커피.
咖，咖。
커피.
啡，啡。
커피 주문.
点咖啡，点咖啡。
마시다.
饮，饮。
재료, 원료.
料，料。
음료수.
饮料，饮料。
음료 주문.
点饮料，点饮料。
당신 생각, 당신은 원합니까?
您想，您想。
음식 주문하시겠어요?
您想点餐吗？您想点餐吗？
주문할게요.
我想点餐，我想点餐。
저에게 주세요.
给我，给我。
4인분 주세요.
请给我四份，请给我四份。
나는 주문했다. 시켰습니다.
我点了，我点了。
먹다. 음식.
十，十。
물건, 물체, 물질.
物，物。
음식.
食物，食物。
음식을 주문했어요.
我点了食物，我点了食物。
나는 하지 않았어.
我没，我没。
음식 주문 안 했어요.
我没点餐，我没点餐。
로부터, 에서.
打，打。
계획하다.
算，算。
나는 할 계획이다.
我打算，我打算。
음식 주문할 거예요.
我打算点餐，我打算点餐。